터키는 이슬람 국가가 그런 면에서 아니다.
어, 굉장히 과격한 표현일 수도 있고. 그럼 저희 성경의 시대는 이제 구약과 신약 사이 그 중간의 기에 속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활동하실 때 딱 그때 그 정도의 터키 땅의 역사. 목사님께서 설명을 좀.
그 시기에는 역시 알렉산더 대왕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 역시 그리스가 네.
네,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은 이 아시아 전역을 이제 어, 정복을 하게서 들어오게 되잖아요.
네.
들어오면서 이 관문이 역할을 하게 되는 이 아나톨리아 이 땅을 완전히 정복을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렉산더 대왕과 함께하는 이 헬라 제국이 그 문화가 이 아나톨리아 아시아 땅에 이렇게 스며들게 되죠. 그렇죠.
헬레니즘.
그렇죠.
<laughs>
음.
그걸 우리는 헬레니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알렉산더 대왕님께서 그렇게 빨리 세상을 좀 떠나지 않으셨습니까, 그분이?
그렇죠. 너무 일찍 가셨죠.
네.
아, 그러다 보니까 그 휘하 장군들이 사분오열해서 나라가 쪼개지고 서로 이제 그 후계자 자리에 올라가려고 했던 거죠.
음. 음.
잘 아신 것처럼 이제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하는 장군도, 예, 셀레우코스도 마찬가지고
프톨레마이오스랑
음.
뭐 카산더스, 뭐 여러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어, 마케도니아 본토 지역, 그 다음에 오늘날 이 아나톨리아 터키 지역, 그리고 아시아 지역, 그리고 밑쪽에 이집트 지역을 서로 나누어서 어, 자, 여기는 이제 내 왕국 뭐 이렇게 해서 힘겨루기를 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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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이제 아시아, 오늘 터키 땅 지역은 예, 셀레우코스입니다.
셀류코스.
예, 셀레우코스 왕조가 이제 들어서는 거죠.
네. 그럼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시대에는 사실 거의 로마가 사실 주를 또 이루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로마가 다시 그 땅을 확 뺏었나요?
그렇죠. 그럼요.
음.
그래서 이제 점점 이 지중해에서 패권을 일으켰던 로마가 드디어 이제 눈을 아시아로 돌리기 시작하면서 예, 그리스 헬라화 제국 되었던 이 터키 땅으로 들어오죠.
음. 음. 아, 그렇군요.
요때 바로 여기를 이제 그 사도 바울이 찾아가고 또 제자들이 사역했던 일곱 교회가 있었던 그 주변 지역을 아시아 속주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음. 아, <laughs> 이 역사의 마지막 부분에 왔습니다.
네.
성경시대 이후에 이 터키 땅의 역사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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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로운 것만 간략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 성경시대 이후 주 이제 삼, 사 세기부터 이제 출발할 텐데요. 요 시기에는 이제 로마가 굉장히 그, 어, 활성화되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특별히 콘스탄티누스 황제라는, 예, 로마의 황제죠.
음. 아, 그 유명한, 네, 네.
그렇죠? 이 황제가, 어, 삼백십삼 년에 이 기독교를 공인합니다.
음.
이 공인하면서 수도를 오늘의 터키 땅에 있는 이스탄불로 옮겨가 버리는 거죠.
음. 음.
거기다가 멋지게 그의 궁전을, 도시를 세우고 이름을 바꿔버려요.
음.
콘스탄티노플이라고 짓는 겁니다.
음.
그때부터 거의 천 년을 기독교 국가로 자리매김한 땅이 바로 터키입니다.
아, 그렇군요. 천 년이면 사실 상당히 긴 기간인데요.
그렇죠.
그러면 그 이후에는 위협 없이 계속 잘 유지될 수, 유지됐었나요?
아, 그렇지 않죠. 주변 국가, 특히 이제 팔, 구 세기에는 이 아랍의 이슬람들이 쳐들어오게 되고요.
아, 아랍이요.
많은 유, 예, 유럽을 가합니다. 그 연이어 들어오는 그 십 세기, 십일 세기에 이 셀주크 터크, 예, 셀, 예, 그렇죠.
투르크. 네.
유목민이었던 이 셀주크 터키에 의해서 다시 이 아나톨리아, 이 터키 땅은, 어, 핍박을 받게 됩니다.
음.
그러면서 많은 이들이 더 숨어 들어가게 되죠. 그 대표적인 데가 이제 데린구유, 예, 또 갑바도기아의 그런 동굴, 토굴 이런 지역들로 많은 기독교 신앙인들이 숨어 들어가서 생활을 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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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흥미로운 게 십 세기, 십일 세기 때 숨어 들어가서 살기 시작한 이 사람들이 언제까지 사냐면 천구백이십삼 년까지 이슬람으로 개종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서 살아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갑바도키아와 데린구유 그런데 동굴 도시.
어, 지하에서요?
네.
야, 지하에서 그 오랜 시간을 사셨단 말입니까? 야, 갑바도키아 하면 빨리 풍선 타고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럼 그때 시절쯤에 기독교가 완전히 그 무너지는 때가 되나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숨어 들어가서 기독교 신앙을 유지해는 가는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또 동, 이 아시아 쪽에서 몽골이 또 침입해 들어오고, 예, 결국 이제 이 오늘날 터키 땅에 그 오스만 제국이 천이백구십구 년에 들어서면서 완전히 그 땅을 점령하게 돼요.
음. 아, 몽골. 네.
완전히 지배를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러면서 기독교, 천년의 기독교 제국은 이제 표면적으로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오늘의 정리를 좀 하기 위해서 오늘날의 터키를 이제 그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오늘 저희가 마무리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천구백 년대 초에 이 오스만 제국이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켜요.
음, 아, 그렇군요.
독일하고 손잡고. 근데 패전을 하죠.
어, 음.
패전을 하면서 그 힘을 다 잃어버려요. 이러면 있는 땅을 빼앗기겠다 싶어서 이때 일어난 장군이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무스타파 케말이더라.
장군. 그 이름. 무스타파. 벌써 예, 타파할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타파, 무스타파.
네, 무스타파 케말이라고 하는 장군이 많은 젊은이들과 함께해서,
음.
아타튀르크.
그렇죠, 아타투르크라고 부르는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의해서 천구백이십삼 년 완전히 터키 땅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삼 년에 무스타파 케말이 초대 대통령이 됩니다.
음. 아, 초대 대통령.
예, 근데 공화국으로 딱 탈바꿈하게 돼요.
예.
그게 이제 오늘의 터키의 모습입니다.
공화국으로요. 아.
그래서 기존의 이 오스만 투르크의 그 민족성은 그대로 이어받지만 이슬람 종교도 그대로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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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정치와 종교는 완전히 분리한 현대화된, 근데 공화국으로 탈바꿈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슬람 제국이라고 할 수 없다.
음.
터키는 이슬람 국가가 그런 면에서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굉장히 과격한 표현일 수도 있고. 아니, 이 터키 사람들 대부분의 종교가 이슬람 아닌가요?
네, 구십팔 퍼센트가 다 이슬람 이, 이 신앙을 갖고 있어요. 무슬림인데, 어, 그 이전 오스만 제국 때는 전부 다, 예, 정치와 종교가 하나였잖아요. 그러니까, 어, 정치 지도자 술탄이 이 종교 지도자 칼리프도 같이 역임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교적인 법에 의해서 나라를 다스렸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되면 세계 흐름에 뒤처진다. 이게 이제 아타투르크의 생각이었던 거죠.
음.
그래서 선포한 게 정치하고 종교는 분리돼야 된다. 자유가 있죠.
그런 면에서는 아랍의 국가들이랑 다릅니다.
다 그렇죠. 그런 면에서 다른 겁니다.
아.
그러나 막상 가서 보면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 소리 들리고 모든 예배당이 모스크 사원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당혹스럽지만 그래도 여기는 종교의 자유가 있고, 예, 신앙의 자유를 부여하고 있고, 그래서 어, 현지인들도 지금 기독교인들도 있고요.
어, 어. 음. 음. 음.
는 나라다.
저렇게 말씀하시지만 내각 중에
음. 음.
음흠.
종교부가 있어요.
아, 종교부. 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 의해서 운영되는 종교 경찰도 있고.
아, 그러니까 뭐 종교부 장관 뭐 이런 게 있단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얼마 전에도 예, 터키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추방을 당했죠.
어, 네.
음.
그러니까 이 겉으로 표방하기에는 굉장히 관대한 것처럼 보이는 나라이지만 실제 내부로 들어가면
음. 네.
음.
그런 그들의 그 육칠백 년 이어온 이슬람 종교를 굉장히 잘 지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해외 사람들이 들어와서 선교를 못하도록 막고 있어요.
음.
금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굉장히 그럼 겉으로만 나는 관대하다 이고 속으로는 안 관대하다 지금 이런 느낌이 확 드는데요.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어, 두 분의 이야기를 마무리 좀 듣고 오늘, 어, 방송을 정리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먼저 목사님.
네. 오랜 그 이천 년 동안의 그 기독교 역사가 스며들어 있는 곳이 터키 땅입니다. 기독교 신앙인들이 살아왔던 흔적이 있는 곳이고 그 정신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곳을 순례하러 가는 거죠. 현장을 탐방하면서 돌아보면서 그 정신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거고, 그리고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장소니까 터키는 성서의 땅, 또 성지 순례로 아주 가볼 만한 장소가 되는 거죠.
네.
터키 일대를 실제로 기독교가 그래도 남아있는 기독교의 흔적과 역사와 지리적인 어떤 특징들이나 이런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살펴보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정말 기독교의 원초적인 것을 거기서 볼 수 있다.
음. 음.
음흠. 또 하나 그 터키 관광청에서 이야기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혹시 더 하실 말씀? 네.
터키에 오시면 그리스, 로마를 안 가도 좋다.
아, 그건 <laughs>
<laughs> 터키 땅에 <laughs> 그리스와 로마 모든 그 옛 문화들이 다 가득하기 때문에
음.
아, 네.
그냥 어, 유적조차도 잘 보존돼 있어서 어, 터키만 오시면 이 로마, 그리스의 문화까지도 다 볼 수 있으니
음.
관, 관광청에서 뭐 받고
터키로 와달라.
네.
오셨나?
받은 게 없습니다.
관광청에서, 아니, 관광청이니까.
네.
<laughs> 아, 오늘 방송을 통해 여러분이 또 터키 순례에 대한 조금 더, 어, 가까운 마음과 또, 어, 어떤 사모하는 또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을 좀 가질 수 있는 방송이면 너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잘 준비해서 어, 알고 떠나는 터키 순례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늘 힘드네.